안녕하세요. 서울시청 최원진 선수입니다. 저 오늘은 일로 오시죠. 예.
아, 네. 드령요정 이승준입니다. 자, 오늘 최원진 선수 오늘 할 게 무엇이죠?
아, 오늘은 리시브 너클 서비스 짧게 놓는 거랑 커트 서비스 이렇게 오는 거 툭 드는 거.
그리고 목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
이거 다 들려요.
아, 오케이.
네, 다 들려요.
그럼 너클 서비스랑 그 너클 서비스 짧게랑 깎아서 짧게 짧은 서비스를 짧게 놓는 방법 두 가지.
아우, 두 가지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Let's go. 아, 최원진 선수 지금 하는 거 잘 봤는데 좀 조금 더 섬세하게 알려주신다면 또 뭐가 더 있을까요?
네. 섬세하게라 이게 짧은 볼이 되게 어려우면서 쉬운 건데, 그래서 최대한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들어가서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 삼각편대 이거 이게 가까워야 짧게 놓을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이 삼각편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삼각편대, 팔, 몸, 눈, 시야, 이 세 가지가 같이 가까이 뭐든지.
또 박자는 또 드륵 드륵
드륵이 아니라 드득 드득 드득.
드득.
빠른 박자, 빠른 박자 들어가. 빠른 박자. 드득 이렇게 드득 이렇게. 천천히 하면 컨트롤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조심스럽게 그러는데 이건 너무 위험해요. 그래서 드득 이런 식으로 면 시야가 가까워요. 시야가 공하고 시야가 이렇게 절대 이렇게 멀리서 절대 이게 안 되거든요. 시야랑 내 눈이랑 공이랑 같이 최대한 가까이, 여기서 가까이 그래야 안전합니다.
이렇게 잔발을 뛰신 다음에 잔발 뛰고 한 발짝 오른발로 들어가서 일단 시야를 가까이, 너무 팔을 펴지 말고 가까이, 니은 딱 고정된 상태에서, 그리고 공 위를 툭 죽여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다리 보세요, 다리. 툭. 항상 잔발, 잔발. 툭. 툭. 툭.
아, 방금은 너클성 서비스 짧게 놓는 방법을 배워봤는데, 그럼 그렇다면 반대로 이제 깎는 서비스 짧게 놓는 방법은 또 뭐 어떻게 할까요?
깎는 거는 아까랑 똑같습니다. 아까랑 똑같은데 아까는 각을 좀 세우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좀 눕혀야 됩니다. 삼각편대 유지하면서 잔발 띄우고 최대한 가까이 들어가서 툭 올려주시면 됩니다. 가보세요. 툭. 툭. 툭 들어주시면 돼요. 툭. 툭. 이게 걸렸다. 그러면 더 들면 돼요. 더 이렇게요. 이렇게만 들어가도 세게 못 쳐요. 툭. 툭. 툭.
근데 이거 진짜 전혀 상관없는 건데 남경 선수 그 머리는 뭔가요? 저 진짜 너무 궁금한데 이거 머리는 무슨 컷인가요?
이거 스핀 슬로프인데 해봤는데 해본 결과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안 나와서 좀 실망스럽네요.
에. 아, 아유, 너무 심각해가지고 다음부터는 그런 머리 좀 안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진짜예요.
알겠습니다. 다음에는 머리.
자, 오늘 너클 서비스 짧게 놓는 거랑 그냥 커트 서비스 짧게 놓는 거 했는데 이제 다음에 또 다른 강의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